예, 공인노무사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저는 베리타스 법학원에서 공인노무사 강사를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티치온에서 공인노무사 강사를 하고 있는 김대현 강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요, 공인노무사 경영조직론 2021년 제2차 시험 출제 예상 문제 11번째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11문입니다. 자, G기업의 H 인사노경팀장은 A 사장의 지시사항들을 수용, 선발 도구를 개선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50점짜리 제가 사례형 문제로 시험지에 출제했고요. 자, 그래서 A 사장님의 지시사항들을 보시면요. 1번, MBTI 측정 결과를 신입사원들의 선발 및 부서 배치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Big-5 성격 유형 구분 내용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2번은 감성지능의 측정 결과들을 고객 서비스 파트와 마케팅 팀들의 신입사원들의 선발 및 부서 배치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지시사항이 두 번째가 있었고요. 세 번째, 상기 활용에 따른 개선 효과들을 측정 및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지시사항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보겠습니다. 25점짜리고요. 성격의 의의와 MBTI 및 Big-5 성격 유형 구분 내용을 약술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2번은 감성지능, Emotional Intelligence의 개념과 구성 요소들, 효과 및 감성지능에 대해 옹호하는 입장과 비판하는 입장을 각각 설명하시오. 이렇게 해서 25점이 배점이 됐습니다. 자, 그럼 먼저 1번 성격과 정서의 의의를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격, personality라고 하는 것은요, 한 개인이 타인이나 대상에 대해 반응하고 상호작용하는 모든 방식들의 총체를 의미하며 이를 분석함으로써 개인의 행동을 파악하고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정서, affect라고 하는 것은 감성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사람들이 경험하는 넓은 범위 느낌을 총칭하는 용어로 감정과 기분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개념을 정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emotion인데요. 이거는 이제 사람이나 사물이라는 특정 대상을 향한 강렬한 느낌을 의미하며 기분, 무드, 분위기, 기분은요.
감정보다는 덜 강렬한 느낌으로 자극의 원인이 불분명한 상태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하에서는 G기업의 H 인사노경 팀장님이 A 사장님의 지시사항들을 수용, 측정 및 개선하려고 하는 MBTI, Big-5 성격 유형과 감성지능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날 이제 감성지능, Big-5 등도 이제 활용이 될 수가 있는데요. MBTI가 제일 많이 활용이 됩니다. 그죠? 보통 이제 기업, 이제 뭐 공공기관들도 있고요. 이제 정부에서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요. 공공기관들도 있고, 공공기관들, 그죠? 민간 기업들이 특히, 그죠? 신입사원들을 대상으로 MBTI 테스트들을 많이 합니다. 자, 그럼 이번 MBTI 성격 유형 지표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의죠. 마이어스 브리그스 성격 유형 지표 MBTI입니다. 그래서 영어 이제 full name을 꼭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MBTI 하시면 됩니다. 이거 오히려 철자가 틀리면 감점이 되기 때문에요. 마이어스 브리그스 Type Indicator입니다. 이거는 심리학자들인 마이어스와 브리그스에 의해 개발된 가장 널리 알려진 그리고 실무적으로도 많이 활용되는 성격평가 도구가 되겠습니다. 이는 특정 상황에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고 행동하는가에 관해 질문하는 100가지 성격 테스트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번 성격 유형의 분류입니다. 자, 성격 검사에 응하는 개인의 응답에 기초하여 마이어스와 브리그스는 외향적 및 내향적, 그리고 감각적 및 직관적, 그리고 이제 사고적 및 감정적, 그리고 판단 및 인식적으로 유형을 구분하여 총 16가지 종류의 성격들로 분류했습니다. 구분에 사용되는 주요 용어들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저희가 이제 두 개씩 해서 총, 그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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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가지가 있죠. 그리고 이제 묶음으로는 네 묶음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그죠? 그럼 이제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시면은 2의 4승이죠. 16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조합들을 다 연결을 시키시면 총 16가지 종류의 성격들로 분류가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외향적, 감각적, 사고적, 그죠? 판단적, 뭐 이런 형태로. 또 내향적, 뭐 감각적 또는 직관적, 사고적, 내향적, 뭐 그리고 뭐 인식적, 이렇게 두 가지 분류 중에 하나가 선택이 반드시 되고요. 이런 형태로 연결이 돼서 총 16가지 종류의 성격들로 분류가 됩니다.
자, 먼저 1번 외향적, 내향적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extroverted하고 이제 내향적은 영어로는 내향적은 introverted 합니다. 자, 이거 영어 표현 꼭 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E, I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거 괜히 영어 철자 틀리게 쓰시면 감점 되시니까 외향적 가로 열고, 그러니까 약자로 E, 내향적 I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는 에너지 방향 및 주의 초점과 관련이 있습니다. 외향적인 개인들은 사교적이고 사회성이 있으며 적극적인 반면 내향적인 사람들은 조용하고 수줍음을 잘 탑니다. 자, 2번 감각적, 직관적이라는 저희가 분류 기준이 있죠. 감각적은 영어로 sensing이라고 하고 직관적은 intuitive라고 합니다. 예, 이것도 저희가 이제 약어로 그냥 감각적 S, 직관적 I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이는 정보 수집 및 인식 기능과 관련이 있습니다. 감각적인 사람들은 현실적이며 일상적이고 규칙적인 것을 선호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세밀한 것에 초점을 두고요. 반면 직관적인 사람들은 무의식의 프로세스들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주로 거시적 측면이 큰 그림에 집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사고적, 감정적이라는 분류 기준이 있어요. 사고적은 영어로 thinking이라고 하고 감정적은 feeling이라고 합니다. 그냥 TF 하셔도 돼요. 자, 이는 판단과 결정의 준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사고적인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유와 논리를 이용하는 반면 감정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와 감정에 의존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앞에서 100가지 설문 내용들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거를 다 이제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성격 유형이 분류가 돼서 나옵니다. 아마 다 해보셨을 겁니다. 요즘에 인터넷으로 많이 이제 무료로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유료로도 이제 서비스들이 보통 제공이 되는데, 예, 무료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런 것도 한번 그냥 시험 삼아 한번 해보십시오. 그죠? 자, 그 다음에 4번에 판단적, 지각적이라는 분류 기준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judging, 판단적, 지각적은 perceiving이라고 합니다. 이는 개인의 생활 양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판단적인 사람들은 통제를 원하며 그들의 주변을 규칙화하고 구조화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반면 지각적인 사람들은 사고가 유연하며 자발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의 Big-5 성격 유형 모형을 보겠습니다. 1번 의입니다. 자, Big-5 이론 또는 5대 성격 유형으로 불리는 이 모형은 5가지 기본 차원들을 활용, 매우 다양한 인간 성격의 대부분을 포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MBTI가 다수의 연구 결과들을 통해 많은 도전을 받은 반면 Big-5 이론은 폭넓은 연구 결과들을 통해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근데 실무에서는 MBTI가 더 많이 씁니다. Big-5가 약간은 좀 실무적으로 약간 활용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좀 있어요. 근데 어찌됐건 이론계에서는 MBTI보다는 Big-5 이론이 좀 더 폭넓은 연구 결과들을 통해 지지를 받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성격 유형의 분류입니다. 자, 1번 감정 안정성이라는 것이 있어요. 영어로는 emotional stability. 이거는 영어를 쓰지 않으시거나 이거는 이 full name을 쓰셔야 됩니다. 확실히 외우실 수 있는 분들만 쓰십시오. 여기 신경질적 이런 것도 영어 철자 오히려 틀리면 감점이 될 수가 있으니까 자신 없으시면 그냥 쓰지 마세요. 자, 이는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개인의 능력과 관계가 있습니다. 감정성이죠. 정서가 안정적인 사람들은 온화하고 자신감이 있으며 안정적입니다. 반면 정서 안정성이 낮은 사람들은 신경질적이고 불안을 잘 느끼며 불안정합니다. Neuroticism이라고 하는데 이거 잘 영어 철자 오히려 틀리시면 감점이 되니까 자신 없는 분들은 그냥 쓰지 마십시오. 예, 그 다음에 저희가 외향성, extraversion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많은 관계들 안에서 느끼는 편안함의 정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외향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사교적이며 친화성이 높습니다. 반면 내향적인 성향의 사람들은 수줍어하고 소심하며 조용합니다. 자, 3번에 개방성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openness to experience라고 하고요. 이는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과 흥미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개방성이 높은 사람들은 창의적이고 호기심이 많으며 예술적 감수성이 풍부하다고 하고요. 반면 개방성이 낮은 사람들은 보수적이고 익숙한 환경에서 편안함을 느낍니다. 자, 4번의 친화성은 agreeableness라고 합니다. 조화성이라고도 하고요. 자, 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양보하고 순응하는 성향을 의미합니다. 자, 친화성이 높은 사람들은 협력적이고 따뜻하며 남을 잘 믿습니다. 친화성이 낮은 사람들은 차갑고 까다로우며 적대적입니다. 5번 성실성입니다. Conscientiousness라고 하고요. 자, 이것도 영어 철자, 그러니까 영어 철자가 아예 자신이 없는 분들은 아예 쓰지 마십시오. 이는 신뢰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깊습니다. 신뢰성이 높은 사람은 책임감이 있고 규칙적이며 믿음직스럽고 우직합니다. 성실성이 낮은 사람들은 쉽게 이성을 잃는 편이고 산만하며 믿음직스럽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G기업의 H 인사노경 팀장님은 A 사장님의 지시사항들을 수용, Big-5 자, 답 쓸 때는 존칭, 존대어 쓰지 마십시오. Big-5 성격 유형 모형을 참조한 뒤, 수용해서, 그죠? MBTI 성격 유형 지표 측정 결과들을 그 신입사원들의 선발 및 부서 배치에 활용함으로써 사람과 조직 간의 적합도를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자, 3번, 4번에, 그러니까 요거는 좀 약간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Big-5 성격 유형 모형을 참조를 하시는데 이제 MBTI를 최종적으로 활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업 성향, 극단적인 형태가 영업 성향하고 약간은 회계 성향일 수 있는데요. 영업 쪽이 약간 잘 어울리는 분들은 좀 약간은 좀 뭐라고 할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MBTI를 보시면은 영업 쪽이신 분들은 예를 들면은 이제 외향적이고요. 그죠? 또 약간의 직관적일 수 있죠. 물론 감각적이신 분도 있습니다만은 뭐 외향적이고 직관적이면서 약간은 영업 성향이신 분들은 이제 감정적인 성격이 좀 더 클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성적으로 영업 활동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뭐 감정적으로, 그죠? 그리고 이제 좀 지각적일 수 있죠. 영업 성향이신 분들은 뭔가 이제 통제를 원하고 규칙적인 것보다는 약간은 좀 이제 사고가 유연하고 자발적인 어떤 영업 성향인 분들은 지각적인 성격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회계 쪽이다, 예를 들면 회계부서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회계 쪽이시면요, 내향적이실 수, 물론 안 그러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내향적이실 수 있고 약간은 좀 감각적이실 수 있고, 그죠? 사고적이실 수 있고 좀 판단적인 형태가 많이 이제 회계부서 쪽에, 회계 쪽에 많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되겠고요. 회계 쪽에서, 그죠? 그리고 영업 성향이신 분들은 좀 더 외향적이면서 직관적이고 그리고 감정적이면서 좀 지각적인 형태가 좀 더 많이 이제 그쪽으로 배치가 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세 번째 보셨고요. 네 번째 감성지능의 개념과 구성 요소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맨, D 골맨 교수님에 의해서 대중화된 개념인 감성지능, Emotional Intelligence, EI라고도 합니다. 자, Emotional Intelligence 자신 없는 분들은 그냥 EI라고 하십시오. 자, 이거는 감정적 단서나 정보를 파악하고 관리하는 개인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감성지능은 일반적으로 세 가지 요소들로 구성이 되는데요. 주어진 사례에서는 G기업의 H 인사노경 팀장님이 A 사장님의 지시사항들을 수용, 고객 서비스 파트와 마케팅 팀들의 신입사원들의 선발 도구들로 감성지능의 측정 결과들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활용하시려고 하는 거죠. 자, 답에는 존칭을 쓰지 마십시오. 존칭을요. 그죠? 자, 1번 자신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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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인 감정의 인식입니다. 자신과 타인 감정의 인식이죠. 자, 이는 스스로와 주변 사람들이 현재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할 줄 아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자, 2번 감정의 의미에 대한 이해가 있습니다. 이는 자신과 타인의 감정이 가지는 의미를 명확히 파악할 줄 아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죠? 3번은 감정의 조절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과 타인 그리고 주변 상황에 산재되어 있는 각종 감정적 정보와 단서를 토대로 이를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5번의 감성지능의 효과에 대해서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IQ라는 것이 있고, 이게 Emotional Intelligence, 그래서 EI라는 것이 있죠. 이게 약간은 좀 이렇게 두 가지가 다 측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감성지능이 뛰어난 사람은 높은 직무 성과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읽는 사람은 인상관리에 능하고요. 조직에 능합니다. 그리고 조직에서 상사가 자신에 대해 내리는 판단의 근거를 포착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본인과 상대방의 감정 상태를 이해하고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은 조직에서의 대인관계에 성공을 거둘 수 있고요. 어려운 감정의 고비를 보다 수월하게 넘길 수가 있습니다. 셋째, 높은 감성지능은요, 동료 직원과 함께하는 일뿐만 아니라 자기 혼자 하는 일의 성과도 높여줍니다. 이는 자기 감정의 파악 및 조절이 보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돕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로 감성지능에 대한 옹호와 비판의 입장들을 저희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감성지능을 옹호하는 입장입니다. 감성지능의 옹호론자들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근거들을 토대로 감성지능의 개념이 필요하고 또 유용하다고 봅니다. 1번, 비즈니스 세계에서의 성공을 위한 수단이 된다고 합니다. 감성지능 지수가 높은 사람은 직관적 능력, intuitive appeal이 우수하기 때문에요. 상대방의 감정을 파악하고 자신의 감정을 잘 통제함으로써 탁월한 성과를 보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감성지능이 평균 이상으로 뛰어난 컨설팅 업체의 직원이 다른 직원들에 비해 훨씬 높은 사업 성과를 달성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감성지능이 높게 되면은 고객의 마음을 잘 이해해서 그 고객의 마음과 현재 상황을 잘 진단평가해서 고객이 원하는, 그죠? 그런 분석을 통해서 또 이제 뭐 고객이 원하는 바대로만 분석하는 건 아니고 객관적으로 또 분석을 하되 고객의 수요 내용들을 잘 인식을 하고 파악을 해서 결과 내용들을 잘 전달을 하니까요. 아무래도 이제 컨설팅 만족도가 높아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음번 컨설팅 시 이제 재구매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형태가 되겠어요. 예, 컨설팅이라는 것도 일종의 영업이기 때문에 이런 감성지능 지수가 높은 분들이 만약 컨설팅을 하시게 되면은 그 성과가 높을 수가 있겠습니다. 성과 점수들이요.
자, 2번 성과 예측의 수단이 되겠습니다. 감성지능은 지적 능력이나 감정 안정성 등과 같은 변수들과의 관련성이 높으므로 직무 성과에 대한 효과적인 예측 변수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감성지능이 높은 분들이 지적 능력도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적 능력이 좀 높으면은 이제 분위기 파악도 잘하고, 그 다음에 물론 꼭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진 않지만 보통 이제 지적 능력이 뛰어난 분들은 분위기 파악도 잘하고 이제 직장 상관분들이나 동료 직원분들이나 부하 직원분들의 어떤 마음 내용들을 잘 읽어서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정도가 이제 더 높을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감정 안정성도 더 높으니까 직무 성과에 대한 효과적인 예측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직무 성과가 이렇게 감성지능이 높은 분들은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다시 말해서 감성지능 지수의 점수하고 직무 성과 간에는 이제 양의 그런 상관관계나 그런 비례관계가 존재한다. 이렇게 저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 이제 교수님들이 다 논문 작성을 하시면서 이제 설문조사도 하시고 해서 회귀분석, 다중회귀분석 등으로 다 검증을 하시는 겁니다. 자, 3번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속성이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감성지능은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특성, trait를 대변하는 변수로서 연구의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은 이제 감성지능을 비판하는 입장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면 감성지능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개념의 타당성 측면에서 다음과 같은 문제점들이 있음을 지적합니다. 1번 정의 모호성입니다. 연구자들이 감성지능의 구성 요소들을 각기 달리 지적하고 있다는 점에서 감성지능이 인지요소인지 아니면 능력요소인지 그 정체가 명확하지 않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측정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감성지능은 자기보고 셀프 리포트 방식으로 측정되기도 하고 지능지수와 유사한 방식, 정답과 오답이 있는 스타일로 측정되기도 하는 등 그 측정 방법들이 다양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 가지로 딱 해서 점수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측정이 이렇게도 측정이 돼서 점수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저런 형태로 해서 또 점수가 나와서 측정이 돼서 점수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 통일된 측정 방법이 없다는 것은, 그죠? 개념의 구성 타당성이 크지 않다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측정이 되고 그 측정 점수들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측정의 어려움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감성지능에 대한 이제 이런 비판도 있고요. 네, 측정의 어려움입니다. 자, 3번 성격의 한 측면입니다. 자, 성격의 한 측면은요, 이제 감성지능은 성격의 속성을 가지므로 독립적 구성 개념, construct 구성 개념으로서의 타당성이 결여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감성지능 자체가 뭔가 독립적인 구성 개념이라기보다는 성격에 들어가는 한 속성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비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7번 결론이죠. 자, 조직 구성원들이 선발 과정에서 MBTI 성격 유형 지표, Big-5 성격 유형 모형, 감성지능 지수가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기업의 H 인사노경 팀장님은 A 사장님의 지시사항들을 수용, 상기 세 가지 선발 도구들을 활용하면서 각각의 효용성 및 성과를 지속적으로 점검함으로써 조직 발전을 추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계량적으로 검증을 계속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감성지능 지수가 높은 분들이 정말 직무 성과 점수가 높은지, 그리고 영업 부서들이라든지 마케팅 부서들에 있어서 이제 고객분들의 이제 마음을 읽어서 각각의 고객분들의 각각의 마음을 읽어서 영업 성과를 올릴 수 있는 또는 마케팅 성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이제 그 능력이나 이런 성과 점수들이 이제 감성지능 지수와 비례관계에 있는지, 또 MBTI 성격 유형 지표를 기초로 해서 이제 인원 배치를 했을 때 좀 더 조직 성과라든지 이 조직 내 인사 성과가 좀 더 점수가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 또는 Big-5 성격 유형 모형도 연계해서요. 이런 다양한 이제 측정 이런 지표들과 성과 측정치들의 점수들하고 조직 성과 점수하고 인사 성과 점수하고 이런 비교를 해서 상관관계 분석을 하거나 또는 다중회귀 분석을 보통 많이 활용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런 성과 점수들에는 이런 측정 지표들의 점수 내용들뿐만 아니고 여러 변수들이 동시에 이제 성과 점수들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내용들을 이제 다중회귀 분석 등으로 또는 상관관계 분석 등으로 지속적으로 점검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통계 분석이 중요한 겁니다. 조사 방법론하고 통계 분석론이요. 제가 이제 그 공인노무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도 동시에 이제 사회조사 분석사 2급 시험을 준비를 하시거나 또는 공인노무사 시험에 합격하시기 전후로 해서 반드시 확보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컨설팅 하실 때요. 조직 컨설팅이나 인사노무관리론, 경영조직 컨설팅이나 조직 컨설팅이나 인사노무관리 컨설팅을 하실 때 이런 통계 분석들이 앞으로 많이 활용이 될 겁니다. 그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저희가 조직 구성원분들의 어떤 성격, 그죠? 성격과 관련해서 저희가 MBTI라는 저희가, 그죠? 측정 그 방법하고요. Big-5 성격 유형 모형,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감성지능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수고를 하셨고요. 그래서 이 공인노무사 수험생 여러분들이 2021년 공인노무사 시험 제2차 시험하고 또 내년에 시험 보시는 분들은 제1차 시험 또 합격하셔야 되겠고요. 또 유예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올해 2차 시험 보시는 분들은 공인노무사 시험 2차 시험에 다 합격하셔서 3차 면접시험까지 합격하셔서 최종 합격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공인노무사 수험생 여러분들의 건강한 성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